안녕하세요. 보험상담의 마지막 역은 상수역의 이상수 FC입니다. 아, 벌써 10월이 되었습니다. 아침 저녁으로 가을의 풍경이 저처럼 쫙 느껴지시죠? 10월에 첫날 새롭게 인사드리고 저도 새로운 보험 정보가 있는지 변경된 보장사항이 있는지 확인부터 시작하고 준비해야 되겠습니다. 이번 주 이야기는요, 지난 9월 15일에 운전자보험에 가입하신 제 고객님의 실제 사례인데요. 기존에는 운전자보험의 중요성을 모르셔서 가입하지 않으셨다가 지인분의 소개로 저와 상담하시고 가입하셨는데, 제 고객님도 자동차 보험만으로 보장이 다 되는 줄 알고 계셨던 겁니다. 많은 분들과 상담을 하다 보면 실제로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. 우리가 사실 바쁜 아침에는 요리할 시간이 없으시죠. 잠에서 깨시면 먼저 입안을 헹구거나 간단하게 양치도 좀 하시고 미지근한 물 한 잔은 꼭 마셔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양배추나 브로콜리 그리고 삶은 달걀 꼭 한번 드시길 제가 추천할게요. 이유는 바로 까서 먹는 천연 종합영양제라고 불리는 이 식품이 바로 삶은 달걀이랍니다. 바쁜 아침 꼭 챙겨 드시고 살은 조금 더 빼시고 건강하게 보내셨으면 좋겠고요. 이번 주말에도 활기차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만나면 기분 좋은 설계사 이상수 FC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